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어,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 기도하실 때에 오늘도 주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들임을 고백하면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복된 시간을 허락하셨사오니 주님을 알고 주의 행하심을 기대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되뇌이며 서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온전히 주님 앞에 섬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하시는 사랑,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비추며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세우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곁에 서게 하시고 주님의 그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새로워지는 새 힘을 얻는 주님의 말씀을 묵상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나를 품으시고 주님의 사랑이 나를 살아가게 하고, 하나님, 그 형언할 수 없는 그 사랑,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에게 그 나눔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이 자리에 계신 우리의 죄된 모습과 연약한 모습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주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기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조명하시고 주님을 알고 주의 뜻을 깨달아 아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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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육 편 일 절로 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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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가 부르짖는 그 기도의 그 심정이 되게 되게 절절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가장 두, 어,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 두려운 것이 뭐냐 묻는다면 하나님이 내 곁에 없다라고 느낄 때일 것 같아요. 없다라고 느낄 때, 어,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나? 그때 확 소름이 끼치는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서 두려워서. 다윗이 심신이 병들어서 수척한 상태에 있을 때 그 고통을 끝내실 분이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다윗의 인생 가운데 너무 많은 실수와 죄 가운데 있었지만 다윗을 보면서 그래, 네 모습이 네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탓할 수 있겠어? 그 모습이 내 모습인데 라고 하면서, 그럼에도 다윗이 참 대단한 건 하나, 기승전 하나님이었다는 거가 그가 대단하다는 거였어요. 하나님께 드릴 찬양이 아직까지 남아있는데 음, 죽음이 답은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호소해요. 어, 기도밖에 답이 없는데 간구 대신 단념을 택하지 않, 않는가, 우리의 모습 속에서. 어, 끝까지 하나님, 하나님의 바지가랭이를 붙, 붙들고 매달리고 있는 그 모습을 봤을 때 우리는 그 끈기와 그 마음이 있는지, 웅욱한 기도를 통해서 다시 회복한 다윗이 원수를 향해서 호통치는 모습, 뭐 이 팔 절 말씀 보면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사람들이 가지는 감정은 담대함이구나, 용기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는 확신에서 오는 그 담대함은 어떤 세상에서 주는 그 든든함과 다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음, 하나님의 침묵이 길어질수록 어, 우리는 되게 답답해하면서 하나님을 떠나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침묵이 길어질지라도 포기하지 않아야 하는, 어, 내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너무 포기가 빠른 나이지 않나. 어, 보면 기도에 자신을 거는 이가 참 소수인데 나도 그 소수에 어, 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다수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많아졌으면 좋겠다. 기도 없이는 회복도 응답도 성장도 힘든데 혹시 내 주위에 벼랑 끝에 몰려있는 자가 있다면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넉넉함도 내 안에 있었으면 좋겠다. 네.
저 시편 육 편 말씀 묵상하면서 사 절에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라고 말하는 그 글을 보면서 하나님은 때로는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지지만 다시 기도할 때 그 간구를 듣고 또 그분을 사랑으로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묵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인애와 자비가 한없이 넘치시는 분이시지만 또한 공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의 죄와 더러움에 대하여서는 화를 내기도 하시고 또 진노하시면서 책망하실 때도 있구나. 어, 다윗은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서 힘을 얻고 또 능히 대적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얻는 사람이었지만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것처럼 느껴질 때 어, 다윗의 표현처럼 수척하여지고 또 뼈가 떨리고 영혼도 떨린다고 말하는 것을 좀 보게 되었고요. 다윗의 고백처럼 내 삶에도 하나님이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다는 게 생각들이 났어요. 과거에도 그랬고 또 가끔씩, 가끔씩이지만 지금도 어, 갑자기 마음이 공허해지거나 허해질 때가 있는데 어, 그때는 그때 내 모습은 어떨까 생각도 다 멈추게 되고 또 우울감에 빠질 때도 있는데 어, 그때마다 떠올려야 할 것이 있다면 어, 아까 찬양으로 고백했던 가사이지만 그 무엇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는 것, 그 사실을 기억하는 제가 되었으면 좋겠다. 음, 묵상을 했고 적용으로는 하나님이 우리와 여전히 함께 계신다고 인사하고 또 그렇게 선포하는 것을 적용으로 삼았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묵상한 하나님의 말씀은 어, 좀 많은 의미가 들어있었던 구절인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좀 와닿았던 거는 어, 죄가 조금 와닿았었는데, 우리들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싶지 않아 하는 모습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다윗은 좀 알고 있었던 것 같은 게, 죄를 덮어두는 게 해결책이 될 수 없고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 될 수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또 다른 다르게 보면은 어, 다윗은 하나님과 좀 거리가 멀어졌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렇게 느꼈잖아요. 그걸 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중요시했구나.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졌다고 생각했기에 그 관, 관계 회복을 위해 더 간절히 기도했던 것이 아닐까라고 느꼈고, 어, 우리가 삶에서 죄를 고백하는 것을 꺼려하지만은 사실 이미 우리 죄를 다 알고 계신 분이신데, 그래서 근데 저는 또 어떻게 느꼈냐면은 우리가 죄를 알고 있는 것 자체가 은혜라고 생각을 했던 이유가 분명 우리가 모르고 있는 죄도 있는 것 같아요. 또 나, 나는 모르고 남이 알고 있는 내 죄 모습도 있고 잘못된 모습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죄를 좀 하나님께 회개하고 우리 기도를 이미 듣고 계시고 다 들으시려고 해주시는 하나님께 좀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어, 사실 우리가 좀 바라는 모습들도 있지만은 어, 우리가 그리고 좀 멀어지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잖아요. 세상을 따라가면서. 그럴 때 하나님을 한 번 더 좀 구하고 하나님을 따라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가 묵상한 하나님의 모습은 실패하지 않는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시는 분, 또 나의 울음소리를 들으시는 분, 간구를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다 라고 묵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봤어요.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는가? 혹시 하나님의 실패 없는 사랑을 확신하고 있는가? 아니면 혹시 모든 상황이 나의 죄 때문이라고 나 스스로를 책망하고 있지는 않나? 그리고 어, 이렇게까지 고통스럽고 막연, 아, 원수로 인해 괴로웠던 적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막연하게 다윗이 너무 고통스러웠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원수가 나를 둘러싸고 있다라는 건 굉장히 외롭고 고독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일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혼자인 것 같고 너무나도 외롭고 고통, 아, 고독한 상황 속에서 음, 내 죄 때문에 나를 하나님께서 떠나신다라고 나 스스로를 책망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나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실패 없는 사랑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내가 되게 돼야겠다라고 네, 묵상하고 조금 더 확신이 있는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저는 결국 주님께 부르짖음이라는 주제로 좀 큐티를 했고요. 음, 여기 다른 성경책들과 다르게 시라는 특성이 가지고 있는 음, 그런 의미에서 약간 구조적으로 묵상하기에 좀 다른 부분이 있죠. 어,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성경을 저작해 하신 하나님, 그 저작에 쓰임받은 저자, 아, 그런데 그 내용의 출발점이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삶의 문제와 삶의 여러 가지의 부딪힘 속에서 찬양하고 고백했던 내용들을 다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만드는 것이 성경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음, 시편 말씀이 어찌 보면 굉장히 반복되어지고 거기서 거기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음을 좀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생각했던 것은 어, 삶의 고통의 문제를 하나님께로부터 찾고 있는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원망의 거리를 찾는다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의 문제, 삶의 고통의 문제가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하나님이 해결점이라는 사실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전제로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어, 내용들은 다 비슷하니까 어, 지금 시편 기자는 음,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는 듯한 상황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다라는 고통. 단지 삶에 어려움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나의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것들. 그래서 그 고통은 우리 주의 징계 가운데 있는 듯한 것이었으며 그로 인해 육체와 영혼이 떨리고 무너진 상황. 육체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눈이 어두워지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이 아니라 영혼까지 흔들리는 상황. 이 고통 가운데서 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시편 기자는 두 가지 행동을 하고 있는데 하나는 여호와 하나님께 눈물로 호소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자신의 주변에 있는 것들 중 악한 것들을 멀리하는 것, 악을 행하는 것을 멀리하는 것, 고통을 주는 요소를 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음, 그러나 여호와께 호소하고 악한 것들에게 명하는 것, 그것 또한 그 명함도 여호와께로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행하실 때에 가능한 것이다. 음, 팔 절 말씀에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라고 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 묵상 가운데 가장 중심적으로 생각한 것은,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어, 진중하게 삶의 문제를 찾고 그 문제, 문제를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가 라는 고민 가운데에 오늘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 앞에 좀 진중하게 기도하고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좀 기대하는 하루를 가져보자 라는 것으로 묵상을 마쳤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어둠을 밝히는 빛 나 되기 원하네. 아버지여 나를 사용하소서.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바라시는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소서.